안녕하세요. 보니하니팀 한희 팀장입니다. 오늘은 뭐 사실 제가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 주제인데요. 누구든지 저를 포함해서 이 마지막이라는 순간이 찾아오잖아요. 참 안 하고 싶은 얘기지만 현실적으로는 미리미리 준비를 해두시는 게 참 좋겠죠.
무섭고 두렵지만 본인이나 부모님을 위해 준비해드리고 싶으신 분들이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딱 칠십 세부터 팔십 세까지이신 고령의 연령대를 위한 상조 플랜 준비해봤습니다.
네, 보통 상조 플랜은 두 가지로 생각을 해볼 수 있죠. 상조 회사에서 준비하는 방법이 있고 보험으로 준비하는 방법이 있는데 장단점이 있을 거예요.
그렇죠. 제 고객님 중에서 이제 사십 대 여성 고객님이 있으신데 칠십사 세이신 이제 본인 어머님 얘기를 꺼내시면서 뭐 실비도 없으시고 가지고 계신 보험이 전혀 없으시다고 하더라고요.
음, 앞으로 계속 병원 가실 일이 참 많으실 텐데요.
그렇죠.
음.
어머님이 좀 미안하셨던 것 같아요. 이게 병원비로 이래저래 쓰는 돈도 많아지니 본인 앞으로 상조보험을 좀 들어두라고 하신 거죠. 그런데 이 따님이 준비해드리는 상조회사가 폐업을 또 해요. 이러면서 납입한 돈을 돌려받지 못하는 걸 알고 아, 엄청 놀라셨더라고요.
음. 어, 저도 사실 저희 어머님이 예전에 상조를 들어놓으셨었는데 이게 가족이 결혼할 때 써도 되고 여행 갈 때 써도 되고 이렇게 여러 가지 혜택이 있어서 혹해서 좀 가입을 하셨는데 이런 기능은 막상 또 쓸 일이 없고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회사들이 또 자꾸 사라지니까 불안해하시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해지를 하고 싶어도 손해가 커져서 할 수가 없어요.
맞아요.
예.
이 상조 서비스가 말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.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 폐업회사도 너무 많고 피해 보상금은 할부거래법이라는 게 있어서 납입금액의 오십 퍼센트만 지급하기 때문에 피해도 굉장히 상당하더라고요. 그래서 상조회사는 예금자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은행이나 보험사가 아니다 보니 신뢰도 없고요. 그래서 따님이 빨리 정리하고 늦게라도 가입할 수 있는 종신 플랜이 없는지 궁금해하셨습니다.
사실 우리 고객님들 이렇게 큰 보험사도 사실 좀 불안해 하시잖아요. 근데 상조는 얼마나 더 할까 싶어요. 근데 연령이 높으셔서 종신보험은 좀 무리지 않나요?
맞아요.
네.
지금까지 뭐 칠십 세 이상은 종신보험을 찾기도 힘들고 가입이 된다 해도 보험료가 너무 부담스럽고요. 그런데 와중에 제가 추천해드릴 만한 회사를 찾게 되어서 오늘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. 한번 볼까요?
네, 오늘의 A사, 칠십오 세 여성, 직업은 주부로 일 급 기준이고요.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 비갱신이네요.
보장 내용을 보면요. 주계약 사망보험금 천만 원, 즉 피보험자가 보험기간 중 사망한 경우 천만 원을 지급합니다. 감액기간이 없기 때문에 보험을 가입하고 혹시나 바로 사망 시에도 감액 없이 천만 원이 지급되는 거죠.
네, 사실 실제 상품군에서는 이 칠십오 세 연령에서 사망보험금을 천만 원 가입할 수 있는 플랜 많이 없잖아요.
월 보험료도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가성비가 좋은 플랜이에요.
네, 요새는 사망보험금 플러스 낸 보험료를 모두 합쳐서 돌려드리는 플랜이 종신보험 시장에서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. 칠십 세 이상부터는 가입도 힘들고 보험료 막 몇십만 원씩 하기 때문에 연령이 높으신 분들은 좀 부담스럽죠.
가장 필요한 연령인데 그만큼 비용이 또 클 수밖에 없어요.
맞아요. 그런데 이 플랜은 팔십 세까지 가입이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자녀를 위해서 작게나마 준비해 주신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다면 다른 연령대분들은 보험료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겠는데요. 연령에 따라서 차이가 있지만 십 년 납, 십오 년 납, 이십 년 납 세팅이 가능하고요. 납입을 빨리 끝내고 싶으신 분들은 십 년 납으로 하시고 월 고정료를 낮춰서 길게 세팅을 하겠다 이런 분들은 최장 이십 년까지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.
네, 칠십 세 여성분 이십 년 납 사만 천육백 원, 칠십 세 남성분 이십 년 납 오만 오백 원. 이제는 이 금액대에서 상조보험보다 더 신뢰가는 플랜을 드릴 수 있게 되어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.
저는 개인적으로 이 십오 년이나 이십 년 납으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사망보험금이니까 언젠가 나오는 금액이고요. 납입을 굳이 빨리 끝내기보다는 부담 없이 끌고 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.
네, 요즘에는 조용하게 가족 장례로 이제 가족들끼리만 끝내시는 경우도 많고, 그렇기 때문에 불필요한 장례 절차가 많이 없어졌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상조보험이 더욱더 인기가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적은 금액이라도 이게 천만 원이 뭐 적으면 적고 크면 큰데 부모님이 남겨주신 이 소중한 돈을 우리 자녀분들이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남겨주시면 정말 좋은 선물이 되겠죠. 네, 이게 또 고객님께서 뭐 돌아가시기 전까지 병원비라든지 간병인 사용비라든지 이제 각종 지출 비용이 많으실 수도 있잖아요.
그쵸.
이걸 또 여러 방면으로 쓰신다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준비를 했고요. 만약 납입을 완료한 후에 사망보험금 천만 원보다 납입한 보험료가 더 크다면 더 큰 금액인 기납입 보험료로 지급을 해드립니다.
최종 정리를 해볼게요. 첫째, 연령이 높아도 사망보험금 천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하고요. 둘째, 고연령이 몇 살까지냐? 칠십 세부터 팔십 세까지 가입이 가능하시다는 거 아주 큰 장점입니다. 세 번째, 납입 전에 사망을 하시면 사망보험금 천만 원 지급, 완납 후에 사망 시 기존에 납입한 보험료가 사망보험금보다 더 크다면 기납입 보험료로 돌려드리고 있습니다.
네, 추가로 오늘은 고령자분들을 위해서 가입 승인이 편하도록 유병자 플랜으로 보여드렸는데요. 삼, 이, 오 고지 의무 질문지를 확인하신 뒤 심사 통과되시면 가입이 가능합니다. 삼 개월 내 입원, 수술, 추가 검사, 필요 소견, 질병 확정 진단, 질병 의심 소견, 이 년 내 입원 수술, 그리고 오 년 내 암, 간경화, 협심증, 심근경색, 뇌졸중으로 진단이나 입원 또는 수술을 말합니다.
네, 여기서 한 번 더 설명을 돕자면 유병자 간편 플랜은 약을 복용하셔도 가입이 가능한 거 다 아시죠? 그런데 삼 개월 이내에 이 근접한 기간에 고혈압, 고지혈, 당뇨 등 평소에 드시던 약을 처방받으러 가셨다가 새로운 검사의 필요 소견을 받으시거나 약 종류가 변경이 됐어요. 그러면 고지사항 해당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같은 약을 처방을 받았더라도 양이 증량이 되었거나 감량이 된 경우도 꼭 말씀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주의해 주세요.
네, 이 부분 정말 많이 놓치시는 부분이니까 유념해 주시고요. 저는 예전부터 상조 서비스는 병원에서도 제공하는 장례 서비스가 많고 한데 은행도 보험사도 아닌 원금 보장이 안 되는 곳에 가입을 하신다는 게 늘 마음이 편치 않았었거든요. 그래서 조금만 생각의 전환으로 상조 서비스 대신 부담스럽지 않은 보험료로 마지막을 준비하실 수 있다면 전 괜찮은 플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음.
네, 언젠가는 찾아올 마지막을 대비하기 위한 상조 플랜을 소개드렸는데요. 꼭 상조를 위한 목적이 아니더라도 작게나마 갑작스러운 상황을 대비하고자 필요하신 분들이 계십니다. 보다 자세한 상담은 보니하니 팀으로 연락처를 남겨주시고요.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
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